반갑습니다. 이미 앞서 나왔던 근친상간의 그 음행의 문제와는 또 다른 음행의 문제를 오늘 본문에서 다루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두 문단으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12절부터 14절까지는 독자들의 하는 말과 거기에 대해서 사도가 반박하는 형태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15절부터 20절에는 마치 문답식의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먼저 12절부터 14절에 보면 독자가 모든 것이 가합니다. 사도는 다 유익한 것이 아닙니다. 독자가 모든 것이 가합니다. 사도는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독자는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이 다 폐하실 것입니다. 사도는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15절부터 보면 질문합니다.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명령합니다. 음행을 피하라. 다시 질문합니다. 너희 몸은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대답합니다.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니라. 그래서 명령합니다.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는 생각은 무서운 생각입니다. 아이들은 자신의 아버지를 아주 부러워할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는 마음대로 다 하는 줄 압니다. 어른이 되면 마음대로 다 하는 줄 압니다. 그래서 빨리 어른이 되면 좋겠다고 말합니다. 10대의 아이들이 빨리 성인이 되고 대학생이 됐으면 좋겠다. 마음대로 하는 줄 압니다. 성인이 되면 마음대로 한다는 생각은 무서운 생각입니다. 마시는 것, 피우는 것, 마음대로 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무서운 생각입니다. 내 개인적인 자유가 공동체의 덕이 되고 유익이 되는지 생각해야 합니다. 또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몸에 식욕이 있듯이 몸의 성욕 또한 자연스러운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식욕이든 성욕이든 그 자체가 나쁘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런 식욕과 성욕에 몸의 욕구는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그리고 그 몸은 어차피 죽을 몸이고 하나님께서 폐하실 것이니 이렇든 저렇든 문제가 없다라는 생각, 무서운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는 내 중심의 그런 사고방식을 문제 삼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또 공동체의 관계 안에서 내 몸도 내 욕구나 필요도 확인해야 합니다. 내 몸의 주인이 나라는 생각, 내 인생의 주인이 나 자신이라는 생각은 무서운 것입니다. 성도의 몸은 예수님의 피값으로 구원한 것이고 죽으면 끝이 아니라 그 몸은 하늘나라에 맞는 몸으로 변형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을 함부로 할 수 없습니다. 부부가 한 몸이 되는 원리, 하나님과 하나 된 영적인 원리를 생각할 때에 창기와 이렇게 관계를 맺는 것은 그 창기와 하나가 되는 것이라는 점을 생각할 때에 그것은 음행입니다. 구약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 숭배하는 것을 음행으로 말합니다. 부부관계가 아닌 것은 음행입니다. 따라서 사도는 권면합니다. 음행을 피하라 라고 명령합니다. 자신의 몸에 죄를 짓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는 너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다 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명령합니다. 내 자유, 내 욕구, 그것이 허용되거나 필요할 수 있지만 내 중심으로 접근하면 위험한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공동체 중심의 접근을 해야 합니다. 몸이 인격과 분리될 수 없습니다. 영적인 것이 몸과 나누어질 수 없습니다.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로마서 12장 1절을 읽으며 설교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